팔란티어는 1월 5일 뉴스에서 현대중공업 Hyundai Heavy Industries 그룹과 협력하여 그들 전체 비즈니스의 디지털 혁신을 주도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한국 내 최초의 대규모 확장이며 현대중공업 그룹은 세계 최대 조선사입니다. 양사는 조선, 해양 엔지니어링 등 현대중공업의 핵심 사업을 위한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을 위해 협력합니다. 양사는 중장기적으로 빅데이터 플랫폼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합작법인 설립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현대중공업그룹과 팔란티어는 빅데이터 플랫폼을 공동으로 구축하게 됩니다. 현대중공업그룹은 프로세스 전문성과 판매 노하우를 제공하고 팔란티어는 소프트웨어 및 개발을 구축할 것입니다. 양사는 각 계열사별 빅데이터 플랫폼이 구축되면 빅데이터 플랫폼 서비스 개발 및 판매를 전문으로 하는 합작법인을 설립할 계획입니다. 합작법인은 플랫폼 구축부터 운영까지 빅데이터 솔루션을 상용화할 예정이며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표준화해 동종업계의 국내외 기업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현대중공업그룹은 2030년까지 세계 최초의 스마트 디지털 조선소로 탈바꿈하기 위한 FOS, Future of Shipyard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설계부터 생산까지 모든 과정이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스마트한 작업 관리가 가능한 조선소를 구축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팔란티어의 파운드리 데이터 플랫폼에 의해 촉진될 것입니다. 그러한 빅데이터 플랫폼은 현대오일뱅크 등 에너지 계열사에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현대오일뱅크는 2026년까지 한국 대산 공장에 플랫폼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산업기계를 생산하는 현대중공업그룹의 계열사인 현대두산인프라코어는 이미 2019년에 팔란티어와 빅데이터 협업 플랫폼 DI360을 개발해 공급망 관리, 현장 즉석 품질 클레임 처리, 매출 관리 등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과 팔란티어도 현대건설기계 등 타 계열사를 위한 플랫폼 구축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맺은 초기 계약은 2,500만 달러에 불과하지만 팔란티어로서는 대형 기업과의 큰 파트너십이며 이는 여러 가지 이유로 볼 때 여전히 팔란티어 투자자에게 좋은 신호입니다. 첫째, 플랫폼의 표준화 및 상용화를 목표로 파트너십을 맺어 해당 기업뿐만 아니라 이후 많은 국제 기업에 판매할 수 있는 대규모 글로벌 확장입니다.
둘째, 현대중공업은 세계 최대 산업계의 선두주자이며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팔란티어의 플랫폼이 거대한 규모의 빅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발전했음을 입증한 것입니다. 이것은 팔란티어가 세계의 다른 주요 국제 기업과 계속해서 계약을 판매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대그룹의 계열사 중 하나인 현대두산인프라코어는 이미 2019년 팔란티어와 파트너십을 맺었고 이번 파트너십의 성공으로 현대의 다른 계열사들도 팔란티어와 파트너십을 맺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제품으로 팔란티어의 능력을 증명합니다. 셋째, 3분기 실적 발표에서 팔란티어는 영업팀을 확장하고 파운드리 플랫폼을 표준화하여 상업회사에 대한 매출 증대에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4분기 동안에 팔란티어는 많은 파트너십을 발표했으며 이는 2022년 1분기에도 계속됩니다. 이러한 새로운 계약 파트너십의 속도는 경영진이 목표를 실행하고 있다는 좋은 신호로 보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파트너십 발표에도 불구하고 팔란티어의 주가는 같은 날 거의 7% 하락하였는데 모틀리풀에 따르면 하락은 거시적 요인으로 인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연준이 2022년에 여러 차례 인상할 것이라고 말한 금리 인상에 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국고 10년물 수익률 곡선은 연초부터 이틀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30년물 국채 수익률은 2개월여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러한 국채 수익률의 상승은 연준이 테이퍼링 타임라인을 앞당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빨리 금리를 인상할 것이라는 인식에 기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식들은 투자자들로 하여금 팔란티어와 같이 valuation이 높은 성장주를 매도하고 가치주로 갈아타도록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아크인베스트는 팔란티어 주식을 1월 3일 44만 2,456개 및 1월 4일 18만 9,611개를 매수하였습니다. 또한 저의 손실은 18%에서 26%로 증가하였으나 손절할 생각은 없고 추가 매수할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